팔월 십육일 토요일 김해날씨입니다. 대체로 맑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 올라 매우 덥겠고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 기준 김해남부지역 최저기온 이십칠 도, 한낮 최고기온 대동 삼십사 도, 그 외 지역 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김해 북부지역 최저기온 대부분 지역 이십칠 도, 진영 진례 이십팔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전지역 삼십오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전 최저기온 광주 이십사 도, 대전 이십오 도, 서울 강릉 제주 이십육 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서울 삼십일 도, 제주 삼십삼 도, 강릉 대전 광주 삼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당분간 해안과 도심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잦아들겠으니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